17대 미국 대통령이 된 트럼프 Thank you very much. Wow. 압도적 지지로 당선된 후 빠르게 인선에 착수했습니다. 그리고 파격적인 인사를 발표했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트럼프 당선의 공신으로 불리는 일론 머스크. He must win to preserve democracy in America. 트럼프가 승리하자 백악관 입성을 예고하기도 했는데요. 이것이 정말 이루어졌습니다. 트럼프가 정부 효율부 줄여서 도지의 수장으로 그를 임명한 겁니다. 도지는 머스크가 좋아하는 코인의 이름과도 같은데요. 지명 3일 후 머스크는 도지 SNS 계정을 만들어 주 80시간 무급 채용 공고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대선 직후 테슬라 주가는 급상승했고 머스크의 개인 자산은 98조 원 가량 늘어났습니다. 트럼프의 신임을 더욱 얻고 있는 일론 머스크. 트럼프 당선 기념 가족 사진을 찍는 자리. 사적 일정을 함께하며 트럼프와 한층 가까워진 머스크. 행정부 인사 추천은 물론 이란 대사와 만남을 갖는 등 트럼프 이기를 여는 시기 머스크의 적극적인 정치 행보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SNS를 통해 뽑지 않을 인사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공화당 경선 때 트럼프와 맞붙었던 헤일리 전 유엔 대사와 트럼프 일기에서 국무장관을 맡았던 폼페이오를 기용하지 않기로 한 겁니다. 대신 트럼프는 충원보다 충성을 본다는 평의 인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트럼프를 노벨상에 추천한 맷 게이츠를 비롯해 이번 인선이 충성파로 이뤄졌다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Several quick points. I do think this is a loyalty choice, or really the better word we should be using is fealty choice. China today is richer and more powerful than the Soviet Union ever was. And I think that's going to continue to be the case. So it requires us to reevaluate all our politics and everything we do geopolitically and how we respond to the world. 이렇듯 안보 관련 인사는 강경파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국방장관 지명자는 친 트럼프로 유명한 폭스 뉴스 of and 진행자 피트 헤거스입니다. 예비역 소령에서 국방장관이 된 헤그세스는 대북 강경파로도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빠르게 진행되는 인선을 통해 트럼프 2기 정책 윤곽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경 통제를 담당하는 국경차르에는 불법 이민자, 부모 자녀 분리 정책을 시행했던 호먼 지명자, 역대급 불법 이민자 추방 등 트럼프 이기가 펼칠 정책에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가 주목하고 있습니다.